자, 수학하는 곰 마왕곰이다. 우리 평행사변형이랑 여러가지 사각형에서 직사각형, 마름모, 정사각형까지 지난 수업을 통해서 다 배워봤다. 그러면 그것과 관련된 문제들을 이제 풀어보자 해서 교과서가 170페이지부터 177페이지까지 문제가 쭉 나와 있는데 너무 쉬운 문제는 생략한다. 그거는 니들이 알아서 풀어봐라. 알았죠? 그거 하나하나 다 가르쳐주기에는 초등학생이 봐도 이거 뻔하네 하고 알만한 거라서 설명하지 않는다. 자, 그나마 문제가 약간 설명이 필요해 보이는 것들만 뽑아봤다. <clears throat> 그래서 첫 번째 문제, 교과서 171페이지의 문제 4번. 설명은 A, B, C, D라는 평행사변형이 있는데 1번도 2번도 똑같이 있다. 1번 먼저 가자면 줄 긋고 하자. 헷갈리겠지? 자, 그래서 1번 A, B, C, D라는 사각형이 있는데 얘가 무슨 사각형이다? 평행사변형이다. 평행사변형이고 이때 왼쪽의 변 AB 위에 점 E를 찍었는데 이게 어떤 점이냐니까 CD 위에 F라는 점도 찍어가지고 여기 중간에 잘린 크기를 선을 그어놨지. 무슨 의미다? 길이가 같다. 그래서 똑같은 길이만, 아이고야, 똑같은 길이만큼 이렇게 만들어지는 점을 찍었을 때 안에 만들어지는 파란색 사각형이 무슨 사각형인가 라고 묻는 거다. 자, 그리고 느낌은 바로 보이지? 딱 보면 뭐처럼 보인다? 평행사변형처럼 보인다. 즉 평행사변형이긴 할 건데 왜 평행사변형인지를 설명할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거다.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 평행사변형이 왜 되는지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170페이지에 나오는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 저기 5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이용해서 하면 된다. 자, 일단은 큰 사각형 ABCD가 평행사변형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조건을 알 수 있느냐, 이건 문제 필요 없이 알고 있어야 될 거. 첫째, 선분 AB랑 선분 CD는 서로 뭐하다? 평행하다. 평행하다 표시는 이렇게 11자를 옆으로 누워서 써주면 된다. 자, 그 다음에 또 똑같이 AD랑 BC도 평행사변이니까 평행할 수밖에 없겠지요. AD랑 BC도 평행하다는 걸 알 수 있고, 또 평행사변이니까 뭐도 같았었다? 길이도 같았었지. 그래서 AB랑 CD의 길이도 같다. AB의 선분의 길이랑 CD의 선분의 길이도 같다는 거, AD의 선분의 길이랑 BC의 선분의 길이도 같다는 거 알 수 있다. 자, 대각선을 그어보고 뭐 할 수도 있겠지만 파란색 사각형의 대각선에 관한 게 전혀 안 나와있지. 그럼 대각선 설명은 제껴놓고 요거만 갖고 이용해보자. 자, 그런데 이때 우리는 AB의 길이와 CD의 길이가 같다고 했고, 그 다음에 E에서 B까지 거리랑 F에서 D까지 거리가 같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뭐도 같아진다? AB에서 BE를 뺀 값, AE의 길이가 AE의 길이는 뭐 할 수밖에 없다? 같을 수밖에 없다. 누구랑? C에서부터 F까지, 마찬가지로 C에서 D의 길이에서 F에서 D까지의 길이를 뺀, 그래서 C에서 F까지의 길이랑 뭐 할 수밖에 없다? 같을 수밖에 없다. 자, 그 다음에 원래 조건에서 뭐라고 말했다? AB랑 CD랑 평행사변형이니까 뭐 했다? 평행하다고 했지. 그러면 그것의 일부인 AE랑 CF도 당연히 뭐 할 수밖에 없을까? 평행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조건 두 번째, AE와 CF는 서로 평행하더라. 자, 이제 나왔다. 파란색 사각형은 AE와 CF라는 한 쌍의 대변이 서로 뭐하다? 길이도 같고 그 다음에 뭐하다? 둘이 서로 평행하다. 자, 그러면 170페이지에 다시 보시고요. 조건 몇 번? 5번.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으므로 우리는 사각형 뭐 AECF는 평행사변형이다 라고 말할 수 있다. 그래서 화살표 긋고요. 우리는 사각형 AECF는 뭐다? 평행사변형이다. 아, 이렇게 쓰면 안 되지. 평행사변형 하고 쓸 수 있습니다. 선생님, 왜 서술형으로 나왔다면 위에 이거 써줘야 되나요? 아니, 이건 너희들 지금 이해하라고 써놓은 것뿐이고, 얘는 당연히 알고 있는 상식이니까 사실은 더 이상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같아지고 이게 같아지니까 AECF는 평행사변형이다 라고 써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선생님, 왜 AECF라고 말하니까 좀 찝찝한데 이거 C가 더 빠르게 써서 ACEF라고 쓰면 안 되나요? 안 됩니다. 사각형은 항상 이렇게 우리가 손으로 그렸을 때 돌아가는 순서대로 AECF라고 써야 돼. ECFA라고 쓴다든지 CFAE라고 쓰는 건 상관없지만 ACEF 하면 순서가 다르게 되죠. 그러면 도형이 다르게 된다. 그래서 순서 맞춰서 써줘야 되는 거 잊지 마라. 자, 두 번째 문제. 이번에는 뭐라고 나왔느냐? 평행사변형이 그려져 있고 ABCD가 평행사변형이고 이 안에 대각선을 둘을 그었는데 이 대각선 중에서도 A와 C를 잇는 대각선의 끝부분에서 서로 길이가 뭐한 같은 점 E와 F를 찍어놨다라고 했다. 이때 파란색 사각형이 뭐냐? 라고 묻더라.
자, 수학은 항상 첫 번째 뭐? 필링, 느낌 딱 보니까 파란색 뭐같이 보인다? 평행사변형처럼 보인다. 평행사변형처럼 보이고 거기다가 쓰기 편하라고 대각선까지 주어졌잖아. 자, 그러면 170페이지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을 다시 보자. 대각선에 관한 얘기가 나온 게 몇 번이 있지? 하니까 4번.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라고 말했는데, 원래 A, B, C, D는 뭐다? A, B, C, D는 평행사변형이고, 그럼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는 O는 B와 D를 이등분하고 있다, 그지요? 당연히 하고 있다. 그래서 첫 번째 조건 BO의 길이는 DO의 길이랑 같다. 이등분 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이니까 AO랑 OC랑도 길이가 뭐 할 수밖에 없다? 같을 수밖에 없지. 그런데 거기서부터 AE의 길이와 뭐 FC의 길이를 뺐으니까 우리는 당연히 뭐도 성립한다? EO의 길이와 FO의 길이가 같다는 사실도 알 수 있다. 길이가 같다는 것은 뭔 소리야? O라는 점이 EF라는 선분을 뭐 했다? 2등분했다. 그 다음에 O라는 점이 다시 BD라는 대각선을 2등분했다. 그래서 우리는 몇 번 성질에 의해요? 4번 성질에 의해요. 두 대각선이 서로를 반으로 자르고 있으니까 사각형 E, B, F, B는 무슨 사각형이다? 원래 그러겠네. 평행 사변형이다 라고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175페이지에 문제 2번 봅시다. 175페이지에 문제 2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마름모 A, B, C, D에 대하여서, 자, A, B, C, D에 대하여서 이 마름모에 뭐를 구하라? 넓이를 구하라 라고 시켰다. 그런데 지난 시간에 배웠던 마름모의 성질 뭐뭐 있었을까 하니까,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이면서 중간에 이렇게 대각선이 만나게 되면 대각선이 항상 몇 도를 가진다? 90도를 가진다 라는 게 특징이었어. 자, 그리고 이때 대각선의 길이를 10 주고 그 다음에 세로로는 조그맣게 해갖고 요만큼만 3이라고 값이 줬단 말이야. 그런데 사각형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마름모는 뭐로 생각하냐? 삼각형 두 개로 생각한다. 그래서 삼각형 두 개로 보게 되면은, 자, 당연히 평행사변이니까 위쪽의 높이도 얼마가 된다? 3이 되고 아래쪽의 높이도 3이 될 거다. 그래서 위에 삼각형은 밑변의 길이가 10, 그 다음에 높이가 3. 그래서 삼각형 A, 아니다. 빨간색은 잘 안 보이겠지? 삼각형 A, B, D의 넓이는 10 곱하기 3 곱하기 2 해서 얼마다? 15가 나올 거다. 아, 2가 아니지, 2가 아니지. 2분의 1이지. 하하하하. 2분의 1. 근데 계산은 거꾸로 했다, 그지요? 10 곱하기 3에서 30 곱하기 2분의 1에서 15. 자, 근데 위쪽도 15일 거고 아래쪽의 삼각형도 똑같이 밑변의 길이 10, 높이 3이니까 15 나오겠지요. 그래서 넓이는 최종적으로 얼마 나온다? 30이 나온다 라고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뭐 학원 같은 데 가면은 대각선이 보일 때 두 대각선 곱하기 2분의 1 해라 뭐 그런 식으로 공식으로 가르쳐 주는데 이걸 뭘 공식으로 외우냐? 공식 같은 거 필요 없고 마름모는 여기 항상 몇 도 나온다? 직각 나오니까 삼각형 두 개로 생각하면 넓이를 구할 수 있다라고 기억하고 있으면 문제는 다 풀 수 있다. 자, 다음 175페이지에 문제 1-1번도 한번 보자. 이건 설명 안 하려다가 너무 쉬운데 그래도 찍어만 줄게요. 자, 그래서 첫 번째 x는 뭘 구하라고 했느냐 하니까 얘가 마름모라고 줬는데 마름모인데 이때 중간에 각도를 구하라고 했지. 각도면 마름모는 대각선이 만나는 각도 항상 몇 도 나온다? 90도 나온다. 항상 90도 나오니까 x는 몇 도? x는 90이다. 하나를 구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때 마름모의 두 번째 특징, 여기가 90도 나오니까 이거 직각삼각형이지요. 이거 직각삼각형인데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거였으니까 요 삼각형이나 요 삼각형이나 요 삼각형이나 요 삼각형이나 전부 다 뭐하다? 서로 합동된다. 자, 그래서 여기가 50도고 얘랑 얘랑 합동일 테니까 y도 몇 도일 거다? 50도일 거다. 별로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교과서 177페이지 문제 1번. 이번에는 뭐를 줬다? 정사각형을 줬다. 정사각형을 줬고요. 정사각형 내에서라고 했는데 정사각형의 특징은 무슨 특징을 가지느냐? 정사각형은 직사각형이면서 마름모였지요. 그래서 내각이 전부 다 90도고요. 내각이 전부 다 90도고요. 대각선의 길이 서로 뭐하다? 항상 똑같다. 그러면서 대각선 내에 나오는 각도도 몇 도다? 90도다. 자, 그래서 여기 5라고 했으니까 여기의 길이도 얼마일 수밖에 없다? 5일 수밖에 없다. x는 5. 자, 그 다음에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같단 말이야. 근데 여기가 90도란 말이야. 이등변 삼각형이지. 그래서 여기 항상 몇 도 나오느냐? 45도 나온다. 전부 45, 45밖에 안 나온다. 그래서 y값도 당연히 얼마다? 45도다. 단위를 적어줬나? 단위 적어줬네? 단위 적어줬으면 여기에 도가 한 번 더 들어가면 안 되지? Y값은 45. 자, 1-2번 문제 똑같은 거지요? 근데 다만 반을 2라고 줬고 x는 길게 줬단 말이야. 그래서 x값은 얼마다? 4다. 시험에서 나오면 이거 착각해갖고 틀린 애들 많다. 반이 2니까 x는 전체 길이니까 4다, 그지요? Y는 정사각형에서 한쪽 각을 만들고 있으니까 대각선으로 만들어진 삼각형 한쪽 각이니까 y는 마찬가지로 45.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교과서에서 나오는 기본 문제들은 풀어봤고 선생님이 풀어주지 않은 문제들은 집에서 직접들 풀어봐라. 혹여나 이해가 안 간다 싶으면 등교 수업할 때 쌤 찾아서 질문해라. 설명해줄게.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문제다. 자, 이것은 교과서에 없으니까 설명을 먼저 잘 듣자. 평행사변형 A, B, C, D가 있다. 주어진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다. 평행사변형이고 이때 대각선을 끄은 게 아니야. 대각선을 끄은 게 아니고 각 A의 각의 이등분선, 각을 절반으로 나눈 선, 절반으로 나눈 선을 요렇게 쭉 긋고 각 B의 이등분선, 각 C의 이등분선, 각 D의 이등분선을 요렇게 그어가지고 서로 만나는 점을 4개를 잡아서 그 점을 각각 E, F, G, H라고 주었다. 자, 이렇게 줬을 때 안에 생기는 조그만 파란색 사각형은 과연 무슨 사각형일까? 라고 묻는 문제다. 묻는 문제고, 자, 이 문제를 풀어보기에 위해서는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 되는데, 평행사변형에서 일단 대각선이 끈 게 아니니까 대각선의 성질은 잘 모른다, 그죠? 그럼 평행사변형 성질은 뭐가 있지? 첫째, AB와 CD는 평행하고 AD와 BC도 평행하다는 거. 평행하면서 여기에 길이가 같아지고 마주보는 것끼리 길이가 같아지고, 그 다음에 각 A와 각 C가 같았고 각 B와 각 D가 같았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다. 여기까지는 잘 기억하는데 플러스 한 가지 더 나온 게 있다. 사각형 안에 전부 각을 다 합치면 몇 도? 360도. 그런데 각 A와 각 C가 같고 각 B와 각 D가 같지요. 그지? 그러면 A와 B를 합친 게 몇 도가 된다? 180도가 된다. 자, 써주면 각 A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C 더하기 각 D는 사각형이니까 360도가 나와야겠지만, 이때 각 A와 각 C가 같으니까 각 C를 뭐로 바꾸자? 각 A로 바꾸자. 각 D는 각 B하고 같으니까 각 B로 바꾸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각 A와 각 B가 몇 개씩 나온다? 두 개씩 나오는 셈이 되더라. 얘가 360도니까 각 A와 각 B를 합치면 몇 도? 180도. 자, 이 성질은 요렇게뿐만 아니라 다르게도 다 성립하기 때문에 각 A와 각 D를 합쳐도 180도, 각 B와 각 C를 합쳐도 180도, D와 C를 합쳐도 180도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잘 봐라. 각 A는 2등분으로 나눴잖아. 그럼 여기를 뭐로 봤다? 동그란 각, 동그란 각으로 봤다는 소리야. 그 다음에 각 B는 X표, X표로 봤지요. 그러면 우리는 A하고 B하고 합쳐서 180도라고 말했으니까 동그라미 더하기 동그라미 더하기 X 더하기 X 한 개 몇 도 나온다? 180도 나오더라. 아하. 그러면 동그라미가 두 개, X가 두 개에서 180도니까 동그라미 더하기 X하면 얼마 나올까? 두 개에서 180도니까 절반이니까 얼마 나온다? 당연히 90도 나오겠지요. 그래서 동그라미와 X의 합은 90도다. 그런데 이때 삼각형 A, B, E를 보자. A, B, E를 보게 되면 둘이 90도고 삼각형의 각의 합은 180도가 나와야 되니까, 즉 각 E가 몇 도가 되느냐? 90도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각 G도 90도가 나올 거고요. 각 G도 90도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삼각형 BHC를 보자. 요 삼각형을 봐도 밑에 X 하나, 동그라미 하나잖아. 둘이 합쳐서 90도니까 여기에도 몇 도다? 90도고, 똑같은 방식으로 여기도 90도가 나온다. 자, 막꼭지각에 의해서 이쪽이 90도면 이쪽도 90도겠죠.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지더라. 만들고 나서 보니까 네 각이 전부 다 90도네요. 그러면 파란색 사각형은 뭐다? 정사각형이다? 아니지요. 직사각형입니다. 자, 그래서 네 각만 90도면은 정사각형이 아니라 직사각형, 정사각형이 되려면 네 변의 길이도 같아야 된다. 머릿속으로 정사각형, 직사각형, 마름모를 직사각형을 이런 식으로 길쭉하게, 그래야 네 변의 길이가 다르다는 게 확실히 느낌이 오거든. 마름모도 정사각형을 눕힌 것처럼 생각하지 말고 뾰족한 요런 마름모로 기억하고 있어. 그래서 마름모는 변의 길이는 같지만 각의 크기는 서로 달라지는 도형. 직사각형은 네 각이 90도는 나오지만 변 길이가 같다는 건 아닌 도형. 그러고 나서 정사각형을 변 길이와 각이 전부 다 같은 도형으로 기억하고 있으면 덜 헷갈린다. 자, 수업은 여기까지다.